자, 이쪽은 어떤 시민사회 운동인데, 아, 요게 교과서마다 다릅니다. 나오는 교과서가 있고 안 나오는 교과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출판사별로 다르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고, 자기 출판사에 선생님이 언급한 내용이 나온다 싶으면은 선생님이 강조하는 부분을 위주로 같이 공부하면 되고, 어, 자기네 출판사는 이런 내용이 별로 없다. 그러면 관련된 부분만 좀 보거나 관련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나와 있으면 흐름만 좀 파악해서 분위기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부담 없이 많이 시험에도 안 나오니까 흐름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볼게요. 시민사회의 성장이라고 그러는데 말 그대로 시민들의 어떤 그룹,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목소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단체를 시민사회라고 보면 돼요. 언제 많이 등장하냐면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등장합니다. 유월 민주항쟁 기억납니까? 이한열 죽고 박종철 죽고 이런 학생들이 죽으면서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시위를 했었죠. 뭐 하라고? 대통령을 국민이 뽑게 해달라고 직선제 개헌을 요구해서 얻어냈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유월 민주항쟁이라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삼 대 민주화운동 배웠잖아요. 사일구 혁명, 그 다음에 오일팔 민주화운동, 그 다음에 마지막이 유월 민주항쟁이에요. 그래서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는 상당히 자유로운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우리 일제강점기 때 삼일운동 이후에 일본이 많이 자유를 줬죠. 어, 현대사에서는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자유가 많이 얻어집니다. 왜냐면 앞쪽은 계속 독재자들이 있었거든. 근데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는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으면서 좀 자유로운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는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많이 진전이 되고 목소리를 마음껏 낼 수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다양한 단체들과 시민운동들이 등가를 합니다. 그래서 다양해요. 각 부분에서 여러 가지 운동들과 단체들이 만들어져요. 정치 부분에서는 이 참여연대가 거의 시민단체로는 단군 할아버지격이에요. 경제 이 경실련과 함께 가장 오래된 것 중에 하나가 요 단체들입니다. 이름도 졸라 길어요. 선생님도 못 외워요. 그래서 참여 민주사회와 인권을 위한 시민연대를 줄여서 참여연대라고 해서 정치의 발전을 위해서 시민들이 목소리를 냈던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경실련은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 졸라기네. 경제정의, 어떤 정의로운 경제생활을 위해서 노력했었던 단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참여연대, 경실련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어, 여기 근데 이천 년에 총선 시민연대라고 있었어요. 총선이 뭐야? 총선. 어, 국회의원 뽑는 걸 총선이라고 그랬죠. 어, 국회의원을 뽑으려면 여기 국민의힘에서 누군가 대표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도 대표가 나와야 되고, 이렇게 자기네 당에서 후보를 이렇게 뽑는 것을 자기들끼리 예산할 거 아니야. 국민의힘 예산에서 얘가 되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여러 후보 중에서 얘가 되고, 이런 과정을 공천이라고 합니다. 공천.
근데 특정 지역은 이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 공천만 받으면은 당선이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어, 국민의힘은 여기 경상도 지역에서 전폭적인 지지를 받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전라도 지역에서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요. 예를 들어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여기서 출마하면 거의 되잖아. 근데 얘가 좀 형편없어. 자질이 좀 의심스러워. 마찬가지로 국민의힘도 여기서 공천을 받았는데 얘가 좀 자질이 의심스러워. 왜 저런 애로 공천했지? 근데도 당선이 됩니다. 왜? 지역주의가 확고히 있기 때문에 경상도 지역에서는 국민의힘이 많이 밀어주고 더불어민주당은 전라도에서 많이 밀어주는 어, 관행이라 그럴까요? 옛날부터 그래왔었어. 이걸 지역주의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좀 타파하려고 했었던 노력이, 노력이 있었는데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속된 말로 쓰레기 같은 애가 공천을 받고 쓰레기 같은 애가 국회의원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경우인데 인물을 보지 않고 지역주의에서 공천만 받으면 국회의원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공천 시민연대라는 것이 활동을 합니다. 불공천 요구. 야, 쟤 쓰레기니까 쟤 공천 주지 마. 쟤 뭐 어느 특정 지역 가면 무조건 당선되는데 공천 주지 마. 뭐 그래도 공천 줬다고? 그럼 나 저 쓰레기 낙선시킬 거야. 선거 어, 당선되지 못하게 방해할 거야. 라고 이런 것을 총선 시민연대에서 의사를 표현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조심스러운 모습일 수도 있죠. 그래서 부패 정치인 퇴장하세요. 당신 국회의원 자질 없습니다. 공천 안 돼. 공천 받았으면 너 낙선시킬 거야. 그래서 총선 시민연대라고 해가지고 이천 년에 이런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있구나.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알아두세요. 노동 농민운동인데 유월 민주항쟁 기억나죠? 아까 얘기했었던 거. 요거 직후에 자유롭게 좀 풀어주잖아. 그래서 노동자들이 투쟁합니다. 투쟁은 데모했다라는 거야. 자기들 의견을 강하게 개진하는 것을, 발표하는 것을 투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노동자 대투쟁. 그래서 여기 울산이라고 그랬었죠? 봤었던 사진이에요. 오토바이랑 탱크 같지만 트럭에 사람들이 타고 수많은 지금 전쟁하러 가는 것 같은데 전쟁은 아니고 데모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전두환 있을 땐 이렇게 못하지. 잡아다가 감옥에 보내고 그러니까, 고문하고 그러니까. 근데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는 세상이 변했잖아. 그래서 노동자들이 투쟁을 벌입니다. 어떤 거 요구했을까? 어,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이런 거 요구했을까? 넷플릭스 무료로 해주세요 그랬을까? 어, 페이스북 공짜로 해주세요 이렇게 했을까? 유튜브 유료로 해주세요? 아니에요. 월급 올려주세요. 근로환경 개선해주세요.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노동자들의 이익을 위해서 개선해달라고 요구하는 것들을 노동자 대투쟁에서 폭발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노동자들의 월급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고 여러 사람들이 혜택을 보게 됐죠. 이것을 뭐라 그런다? 노동자 대투쟁. 앞에 나왔었죠.
그리고 들어봤을 거예요. 전교조 해가지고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선생님들을 위한 조합이고, 민주노총, 노동자들을 위한 조합이고, 농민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자랑 농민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 농민들은 당연히 이런 거 개방되는 거, 농산물 시장 개방에 적극 저지를 하겠죠. 왜냐면 우리 농민들이 팔면은 쌀 백만 원에 팔고 외국 거는 만 원에 판단 말이야. 아무리 한국인이다 하더라도 백만 원짜리 사겠어요? 만 원짜리 값싼. 또 어떻게 보면 어떤 특정 분야는 외국게 더 맛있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농민들이 이런 걸 방해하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이런 단체들을 활용했었다는 거죠. 외울 필요 없어요. 선생님도 안 외워요. 자, 환경은 낙동강에 페놀이라고 하는 걸 버렸대. 몰래 몇십만 톤, 몇십 톤 버렸대. 그랬더니 아, 식수가 문제가 되고 낙동강이 오염돼가지고 먹을 수 없는 물이 되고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된 일이 벌어졌는데, 이런 걸 계기로 환경운동 벌어졌었고, 그리고 인권 문제, 국가인권위원회라고 해서 국가 차원에서 해결하기 위한 노력도 있었고, 학생들의 인권을 위해서 조례, 각 시도별로 조례를 제정한 시도도 있고 안 한 곳도 있고, 그때그때 지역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한마디로 국민들, 학생들 인권을 위해서 노력했었다라는 거 외울 필요 없어요. 근데 여성은 좀 알아두세요. 여성부가 설치됩니다. 이천일 년이면은 누구 때인가요? 이천일 년 여성부, 우리 앞서 배웠잖아요. 김대중 때예요. 김대중 때 여성의 인권을 위해서 여성부 만들어줬고, 이재명 대통령이 현재 대통령이죠? 바꿨어요. 성평등 가족부. 그 직전에는 여성가족부였나요? 근데 김대중 때 만든 여성부가 여성가족부, 최근에는 성평등 가족부로 바뀌었습니다. 바뀐 지 얼마 안 됐어요. 따끈따끈한 어, 최신화입니다. 성평등 가족부 이름 다, 잘 바꾼 것 같아. 여성만을 위한 인권이 아니라 어, 남녀 평등, 여성 남성 평등을 위한 가족부다. 그래서 시대 흐름을 잘 캐치한 것 같아요. 그 호주제를 폐지합니다. 호주가 이 오스트레일리아 호주가 아니에요. 호가 지포자거든. 주가 주인 주자. 호주 이렇게 불러요. 집, 집의 주인을 말하는 거야. 옛날엔 집의 주인이 항상 남자였었거든. 엄마라고 하더라도 아들 이름으로 이렇게 올렸었어요. 호적. 호적이라고 그러죠? 어, 호적 같은 거 보면 이제 호주. 집의 주인이 누구냐 하면은 남자들 이렇게 올렸는데, 야, 어떻게 남자들만 하냐, 여성도 있는데 해가지고 요거를 없앴습니다. 요것이 어, 이천팔 년에 있었네요. 그래서 호주제 폐지는 엄청난 일이에요. 그래서 남성 위주의 사회의 어떤 종식을 알리는, 그래서 호주제가 폐지되었다는 것은 남자 여자의 상징적인 평등이 자리 잡았다. 그래서 호주제 폐지 글이 있네요. 양성평등이란 헌법 이념의 어쩌고저쩌고, 헌법에는 이제 남자 여자 평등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새 보면은 예를 들어서 아빠 이름이 뭐 김씨요, 엄마 이름이 박씨요. 그러면 근데 어떤 애들 이름 보면 예를 들어서 뭐 김박, 재명 이런 식으로 쓴 애도 있죠. 그래서 김씨, 박씨를 둘 다 쓰기도 하고, 심지어는 아빠가 김씨고 엄마가 박씨인데 박재명 이렇게 해도 돼요. 엄마 성을 따라오기도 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무조건 아빠 성을 따라서 썼거든. 근데 그런 것이 바뀌었습니다. 호주제가 폐지되면서 그런 부분에 영향이 생긴 거죠. 그래서 성폭력 피해 고발운동 이런 게 있었고, 또 최근에는 장애인, 외국인 노동자 이런 소수자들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었죠. 자, 정치 참여. 사람들이 옛날과 다르게 정치 참여가 확대가 됐어요. 어마무시하게 확대가 되었습니다. 왜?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을 했어. 또 민주주의가 발달하면서 목소리를 마음껏 낼 수 있는 자유가 확대되었고, 어, 기기적으로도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되면서 자기의 의사를, 자기의 생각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고 누구나 보고 생각을 표출할 수 있는 기술이 발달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기여한 사람이 누구냐면 김대중 대통령이에요. 김대중 대통령이 이런 부분에 기반을 많이 쌓았어. 한번 볼까요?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일본의 거물급 경제인인 손정의, 소프트뱅크 들어봤나요? 일본의 거대 기업인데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불러가지고 진중한 마음으로 내가 대통령이 되었는데 뭐 하면 좋을까요? 조언 좀 해주세요. 되게 겸손하게 물어봤대. 그 손정의 씨가 야, 김대중 씨는 오픈 마인드구나, 마음이 열려있구나 해서 제안을 했다 그러죠. 그리고 빌 게이츠 들어봤죠? 엠에스 윈도우, 윈도우 회장, 빌 게이츠 컴퓨터 회장 떼돈 벌었잖아요. 전 세계 갑부 중에 손가락에 들어가잖아. 빌 게이츠 회장도 김대중 대통령 불러가지고 도움을 주십시오. 근데 손정의도 빌 게이츠도 김대중한테 했던 얘기가 뭐냐면 인터넷 고속망 까십시오. 앞으로는 인터넷 고속망 시대입니다. 인터넷 까십시오. 근데 이게 이런 조언을 하더라도 못 받아들이면 그냥 쌩 까버리는 건데 김대중 씨는 그게 오픈돼 있었어. 필요성을 느낀 거지. 그래서 엄청난 거액을 투자해서 전국의 초고속망을 쫙 갑니다. 이게 대박이 났어. 여러분 해외 나가보세요. 우리나라 선진국임을 뭘로 느낄 수 있냐면 쌤 개인적으로는 화장실하고 이 인터넷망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해외 나가면 인터넷망이 졸라 느려. 여기가 선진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 느립니다. 답답해서 못 살아. 그리고 화장실 졸라 불편해요. 심지어는 돈 내고 들어가야 돼. 근데 우리나라 화장실은, 공공 화장실은 졸라 이쁘고 졸라 깨끗하고, 인터넷 우리나라 빵빵하죠? 빵빵해요. 곳곳 어디 가서라도 와이파이가 빵빵 터집니다. 갑자기 빵이 먹고 싶은데 어, 그런 기반을 마련한 것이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손정의랑 빌 게이츠 같은 거물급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그래서 이게 정치에도 영향이 있어요. 옛날에는 메이저 신문이나 메이저 방송만 틀어지면은 여론을 왜곡시킬 수가 있었거든. 역대 독재자들과 군인들은 방송사랑 신문사를 장악했단 말이야. 사람들을 세뇌교육시키고 자기들은 홍보를 하고 자기한테 비판적인 것은 못 내보게, 내보내, 못 내보게 했었거든. 보도지침 같은 거, 뭐 땡전뉴스 같은 거 봐봐. 근데 어때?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이 되니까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은 그거 어떻게 다 통제를 해. 물론 중국처럼 통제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 이제 시대가 변해서 그거 못해요. 그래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이런 걸 통해서, 인스타를 통해서 모든 게 다 공유가 되죠. 그래서 물론 폐해가 가짜 뉴스도 막 퍼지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될 때도 있지만 어쨌든 자유롭게 의사를 표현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기반을 깔아준 게 김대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채팅방, 에스엔에스, 국가기관의 누리집, 누리집 홈페이지 말하는 겁니다. 이런 걸 통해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의사를 표현하고 의견을 들어볼 수 있다. 또 촛불 집회로 직접 나와서 의사를 표현할 수 있었죠. 그래서 최순실에 의해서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이 있었을 때 이렇게 촛불 집회 있었던 거 기억나잖아요. 또 십이삼 계엄 관련해 가지고 사람들이 근래에는 촛불이 아니라 야광봉인가요? 그런 거 들고 나오기도 하는데 어, 의사 표현을 하는 모습이 약간씩 바뀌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일 인 시위, 뭐 공청회 참석 같은 거. 그래서 시민들이 의사를 정치에 참여하는 모습이 점점점 확대되고 있다. 거기에 기반이 정보통신 기술이고 김대중 씨가 어느 정도 기여를 했다. 그래서 수많은 에스엔에스들이 있죠. 에스엔에스. 선생님도 인스타하고 여러 개 합니다. 워낙 빠르게 발전해서 따라가지 못할 정도야. 자, 그리고 지방자치가 발전합니다. 유월 민주항쟁 전에는 제헌헌법, 우리는 초대헌법이죠. 지방자치 규정이 있었어. 그래서 이승만 때도 했고 박정희 때는 잠깐 중단이 됩니다. 그러다가 유월 민주항쟁 때 상당히 오픈된다 그랬었죠. 그래서 바뀐 헌법, 구차개헌법에 지방자치를 좀 더 강조해서 재규정해놨어. 그리고 노태우가 약간 실시하고 딴 거 다 필요 없어. 김영삼의 요걸 알면 돼요. 김영삼이 지방자치를 전면 실시합니다. 지방자치가 뭐냐면 지방의 일은 지방이 스스로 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방의 일은 지방이 스스로 하는데 지방의 일꾼들은 지방의 사람들을 추천해서 지방 사람들로 하여금 일을 시켜라. 이게 지방자치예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지방민들이 뽑습니다. 뽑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장, 뭐 큰 도시는 뭐 구청장, 뭐 군수, 그래서 뭐 서천 군수, 뭐 보령시장, 뭐 서울 남구청장 이런 식으로 거물급들 정치인들 있죠. 이런 사람들을 단체장이라 부르거든. 근데 누구 뽑아요? 뭐 보령시장 같은 건 보령시민들이, 서천 군수 같은 경우는 서천 시민들이. 그래서 우리 지역 일꾼은 우리 지역의 일꾼들을 우리 지역의 사람들이 직접 뽑는 거야. 이걸 지방자치라 그러는데 전면 실시된 것이 김영삼 때라는 거죠. 지방의회. 예를 들어서 이 보령 나왔는데 보령의 일은 이제 보령시장 뽑았죠. 근데 보령의 의회라고 또 있어요. 보령의회에 의원들이 있는데 여러 명이 되겠죠. 그래서 요 수많은 의원들도 역시 누가 뽑는다? 보령의 시민들이 요 일꾼들을 뽑는다. 그래서 보령시장 지방자치단체장도 우리 손으로 뽑고 보령시 의회 의원들도 우리 보령 시민들이 뽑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그래서 단체장과 지방의회가 동시에 전면적으로 실시된 것이 누구다? 와이에스 김영삼이다. 그래서 김영삼 씨가 잘한 게 많이 있어요. 물론 아이엠에프로 나라를 말아먹은 아쉬움은 있지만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잘한 면이 과감성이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이 사람이 좀 화끈한 면이 있거든. 그냥 꼭지 돌아버리면 그냥 강행시켜버려. 하루 만에 수많은 별들, 군인들 잘라버렸고 기습적으로 뭐 금융실명제 뭐 이런 거 하는 거 봤을 때는 어, 과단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노무현은 교육감 직선제도 도입했고, 교육감은 그 지역의 교육은 그 지역 출신이 책임져라. 선생님 충남에 있는데 충남 교육감이라고 있거든요. 어, 김지철 씨인데 어, 충남 출신이거든. 그 지역의 일꾼을 그 지역 사람들이 뽑아서 교육을 책임져라. 교육감 선거를 노무현 때 직선제로 도입했다라는 거 안 중요해. 근데 김영삼은 중요해. 지방자치제 전면 실시거든. 그래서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쪽은 특별히 뭐 외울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흐름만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그냥 어, 한번 쭉 들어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외울 거 별로 없습니다. 이쪽은 흐름만 좀 알고 어, 거의 문제 나오더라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왜? 여러분 메가 역사를 들었기 때문에. 자, 지우고 핵심적인 것만 읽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다 할 필요 없고 여긴 중요하지도 않기 때문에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민주화 진전이 모든 거의 배경이다. 그래서 할아버지 격 때는 참여연대, 경실련 이런 거 있지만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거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노동자 대투쟁으로 농민들이 노동자들이 그래서 노동자들이 대투쟁을 통해서 목소리를 냈었다라는 거. 그리고 농민들은 이런 거에 저항했었다라는 거. 그리고 여성부 최근에 성평등 가족부로 바뀌어서 여성의 인권 호주제가 폐지되면서 남녀평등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라는 거. 자, 시민들이 정치 참여가 보다 확대되었죠. 기술적으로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되었고 김대중의 업적 중에 하나고 촛불 집회 같은 거 아무튼 확대되었다라는 거 흐름은 하면 돼요. 근데 지방자치에서는 김영삼만 하면 돼요. 와이에스 때 전면 실시되었다. 그래서 시장, 군수 같은 단체장도 뽑았고 지방의회의 의원들도 동시에 뽑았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이 김영삼 때 있었던 지방자치 선거였는데 어, 여기 시장 선거였고 이게 조순시가 되었죠. 그래서 여러 후보들, 그 지역의 후보들을 누가 그 지역의 주민들이 뽑는 지방자치제가 자리 잡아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 자, 노동자 대투쟁은 팔십칠 년 이전에 발생하였다. 아니죠. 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 이후에 발생했죠. 팔십칠 년에 유월 민주항쟁 발생하거든. 그래서 그 이후라는 거. 자, 언론 집회 결사의 기본적인 자유 확대는 시민 참여 확대에 영향을 주었다. 맞죠? 김영삼 와이에스는 지방자치 단체장 선거가 실시되었다. 맞죠? 전면 실시되었잖아. 유월 민주항쟁 이후 다양한 시민단체 증가했다. 맞죠? 지방자치대는 박정희 처음? 처음 아니죠? 그 전에 있었어요. 팔십칠 년 이후에 전개된 노동자 대투쟁을 노동자 대투쟁이라고 했죠. 노무현 정부에서는 교육감 직선제가 있었는 도입되었는데 중요하지 않다 그랬죠. 참여연대는 어, 이거 어떻게 알아? 구십사 년이네요. 선생님들 이런 거 안 해요. 흐름만 알고 가세요. 낙동강 페놀 사건이죠. 페놀이라고 하는 약품을 어떤 약품을 낙동강에 버려서 물이 오염돼서 문제가 된 사건. 페놀. 정확히 무슨 성분인지 선생님 모르겠어요. 페놀을 버렸대. 경실련은 야, 이걸 또 어떻게 알아? 음, 천구백팔십구 년이네요. 중요하진 않습니다. 외울 필요 없어요. 이런 거 외우면 빠가 소리 듣습니다. 자, 정리해보세요.